아, 구독! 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바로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돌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지표가 또라이 가대요.
자, 여러분들 오늘 귀도 일곱 번째 이야기 바로 가출 소녀입니다. 그리고 오늘 도와주신 두 분, 예, 모셔봤고요. 이수는 이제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귀도 육 화에서 정답을 맞힌 한 분에게 영상이 끝난 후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귀도 일곱 번째 이야기 가보죠. 한편으로!
하, 우리 집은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가정의 평화가 무너졌다. 아버지는 그 이후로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 <laughs> 맨날 나를 때린다. 정말 싫다. 아, 죽고 싶다. 왜 아버지가 안 죽었고 어머니가 죽은 걸까? 인생 쓰다. 아, 집에 가기 싫다. 울적울적.
아, 설마 좋다. 아, 어이구, <laughs> 술이 다 떨어졌네? 어이, 술. 아이씨, 술이 다 떨어졌네. 아이, 이 자식은 내가 술을 사놓으라고 했는데 술을 안 사나? 아이씨, 오면 죽었어야지 오늘. 알아? 이제 학교 끝나고 올 때가 됐는데.
아, 집에 들어가기 싫다. 문 앞인데 왜 이렇게 집에 들어가기 싫지?
에,
하,
음, 아,
또 집에 들어가면 똑같은 일상. 또 술 사오라 시키겠지.
아,
또 날 때리고 욕하고.
어?
어, 저, 다, 다, 다녀왔습니다.
뭐야? 너 왜 집에 안 들어오고 거기 서 있니?
아, 아, 방금 왔어요. 방, 방금 막
또 내가, 너 설마 내가 있는 거 확인하고 도망가려는 거 아니었지 또?
아니에요. 당연히, 당연히 아니죠.
야, 됐고.
방금 왔, 네네.
너 내가 술 항상 채워라 했지, 냉장고에.
네?
술이 없잖아. 봐봐. 있어, 없어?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럴 리가 없는데? 야!
아!
술 사오라고 했어, 안 했어?
아! 죄송해요.
아이, 야, 술 사와.
네, 네, 알겠습니다.
야,
네,
가서 우유만 소주로 사와라.
알겠습니다.
빨리 가.
울적울적.
에이씨, 빨리빨리 사올 것이지. 그니까 말이야. 꼭 자기 엄마 닮아가지고 아주. 에이씨, 올 때까지 잠이나 자고 있어야지. 에이.
하, 또 집에 들어가면 똑같은 일상. 하, 또 심부름하느라 술 사느라 지하철에서 두 시간 넘게 타고 오고. 하, 힘들다 힘들어. 이 나이에 이러고 있다니. 또 집 들어가면 또 때리고 또 술 사오라고 하겠지. 뻔해. 그래, 나도 이참에 가출하는 거야. 이 세상을 떠날 거야. 아니, 이 집을 떠날 거야. 잘 먹고 잘 살라고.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주제에. 에이, 나도 가출할까 그냥. 아, 네. 막상 나오는데 돈도 없고 잘 곳도 없고 노스케 해야 되나. 핸드폰에 봐봐야지. 응? 가출한 유학생 먹여주고 재워주는 게 공짜? 이런 거 뭐 장기개발 같은 거 아니겠지? 막 갔는데 뭐 그런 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에이 몰라 그냥. 어차피 이- 이렇게 사나 저렇게 사나 똑같으니까 전화해보자. 이게 공일공에 띠띠띠띠. 오케이.
어? 야, 돌리야.
왜, 무슨 일이야?
어, 야, 전화 왔다.
뭐야? 전화 왔어? 빨리 받아!
어, 어.
빨리 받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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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어, 누구세요?
전단지 그거 보고 비슷한 거 보고 왔는데요. 광고인가?
어, 아, 가출소녀예요?
네네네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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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요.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저희가 이제 가출한 소녀들을 어, 이제 불쌍해서 저희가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고 있는 시스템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네네네.
아, 지금 어디신데요?
여기, 여기 어떤 경찰 뒤쪽 골목길에 있습니다.
아, 예? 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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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이요?
아니면 경찰서 뒤쪽이요.
아, 이게, 아유, 깜짝 놀랐잖아요. 아, 그러면은,
아, 네네네.
그, 그 성모병원이라고 있거든요?
네네.
거, 어, 이제 그쪽으로 오실 수 있을까요? 저희가 그쪽으로 데리러 가겠습니다.
혹시 진짜로 공짜 맞나요?
아예 저희가 이제 어른인데요. 이제 불쌍한 아이들을 예, 키워주는 시스템이에요.
네네.
정말 이상한 거 아니고요. 저희가 지금 자원봉사입니다. 자원봉사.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 밤 열한 시까지 성모병원에서 뵈어요.
네.
예. 야, 돌리야! 야, 여자 꼬셨다!
성공이야! 성공이야!
어, 어, 산거 같아.
좋았어. 오늘 한 건 했구만. 그래, 가자고!
아, 야, 가자, 가자. 야, 야, 야. 야, 야, 이번에는 진짜 못 도망가게 우리 잘해야 된다.
제대로 조지자고 그냥.
어, 가자.
음.
가자, 가자, 가자. 열한 시까지니까 아마 우리 걸어가면 될 것 같다. 그치?
가다가 국밥 한 그릇 하나 먹고 갈까?
어, 각인데. 어, 야, 가자!
가자. 돼지국밥.
야, 다 왔다. 어, 야, 국밥 막 죽인다, 그치?
오, 그렇지. 이게 바로 맛집이야.
어?
어, 어? 저 사람 아니야? 저 사람 아니야?
어? 야, 맞는 것 같은데. 야, 개 이쁜데?
뭐, 이 저런 남성스러운 여성을, 남성스러운데 저 아름다움은 뭐냐 도대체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다, 그지?
어? 야, 그래도 지하철에서 돈 잘 벌 것 같지 않냐, 쟤? 저 정도면?
한번 시작을 해볼까, 진호야?
아, 일단 가보자. 아, 안녕하세요.
어? 그 전화로 통화했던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봉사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지금 뭐, 뭐 때문에 가출을 하신 거예요?
그, 그 깊이 네, 좀 말 못한 그런 사정이 예, 예, 예.
아, 가정사? 아, 뭐, 그러면 됐고, 저희, 그러면은 저희 봉사센터로 가서 같이 오늘 밥 안 드셨죠?
네네네네.
어, 봉사센터 가서 같이 밥 먹고 해요. 다 따라오세요.
감사합니다.
예.
갑시다.
뭐, 일은 좀 해보셨어요?
일이요?
예.
네, 좀 아빠 때문에 좀 많이 해봤습니다.
아, 다, 아, 뭐 그런 것만은, 그런 것만 해주시면은 저희가 항상 이제 먹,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니까요.
설거지라든지 청소라든지.
걱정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리가또요.
갑시다. 아, 아, 근데 맞다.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귀염둥이 가네요.
아, 귀염둥이 가네.
네.
자, 저,
성이, 성이 귀염둥이라는 게 있나 봐. 신기하네.
어,
저희 성, 저희 집 성이 좀 약간 특이합니다.
좀 기네요, 성이.
어. 아, 저, 제 이름은요, 진호고요.
네. 네.
예, 이쪽 봉사단은,
저는 노돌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네.
그리고 여기가 저희 이제 봉사단 집인데요. 들어갑시다.
오, 집이 좋네요.
아, 파라다이스에 파라다이스.
오, 깨끗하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한번 둘러보세요. 가네야?
네? 왜 그래? 아! 왜, 왜, 왜
야.
마테 사탕이 뭔지 알지, 너는?
때리세요?
마테 사탕이 알아, 몰라?
마테, 마테 사탕이면 그, 만 십구 세 마테 사탕이를, 어, 아니, 아니, 아닙니다.
뭐? 먹는 마테 사탕 말하는 거야? 뭔 생각하고 있는 거야, 이거?
아, 제가 좀 죄송합니다. 그 딸기 맛, 오렌지 맛, 오렌지 맛, 후르츠 맛 그런 맛이니까.
그래, 마테, 그래, 그래, 종류 맛으로 있지. 그거 앞으로 백 개씩 팔아야 돼. 종류별로, 알았지?
네?
안 팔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모르지? 보여줄게. 바로 이렇게 되는 것이오.
아! 아!
오, 정신 차리란 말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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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만하고, 비켜봐.
예, 무슨, 뭐 하려고.
야, 야, 일로 와봐.
네?
너가 얼굴이 이쁘다고 우리가 절대로 뭐 나쁜 건 안 시킬 거야. 알았지?
네, 네.
우리는 그저 막대 사탕만 잘 팔아오면은 재워주고 먹여주고 할 거 알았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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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네가 도망갈 것 같으니까 일로 와봐. 네 얼굴 사진 좀 찍게.
네? 왜, 왜, 왜 얼굴 왜요?
자, 됐, 야, 다
너무 예뻐서 찍으려고. 어.
아, 그래요?
찍었고.
야, 네가 도망간다. 이 사진 다 유포할 거야, 알았지?
네? 저, 저, 아, 아니, 안 돼요!
너 가출 소녀 같은데 너네 아버지가 너를 다시 찾으면 어떻게 될까?
<laughs> 제발 그러지는 말아주세요. 하라는 대로 할게요.
됐고야. 너는 여기서 자면 되고 우리가 일어나면은 밥 준비해놓고 우리 빨래 다 해놔라, 알았지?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 야, 됐고 여기서 자라.
네.
야, 둘리야 올라가자.
안녕히 주무시옵소서.
아이, 고문, 고문고문 말 잘 듣는구만, 그래. 음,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
음. 야, 야. 사진도 찍었으니까 이번엔 절대 못 도망가니까 잘해보자. 알았지?
그래, 이- 빨리 영구저장 시켜놔. 빨리 백업도 해놓고, 어, 안전하게 가자고, 친구. 어, 가자고, 가자고.
야, 야, 다 해놨어. 자자, 자자.
아, 다 해놔서 벌써? 빨리 자자.
음. 음. 어? 어, 야, 뭐야?
야, 뭔 소리야, 이거.
야, 너 들었냐?
야, 도둑, 야, 도둑, 도둑 든 거 아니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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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보자.
야, 도둑, 야, 도, 야, 도둑 든 거 같아. 야, 조심히 가, 조심히 가. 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야, 내려.
야, 누구세요?
어!
야, 저거 뭐야?
어! 야!
아니, 야, 뒤, 뒤져, 뒤져, 야, 사망했어? 어떡하냐, 이거 뭐냐? 이거 죽은 거 아니야, 이거? 야, 숨도 안 쉬어.
야, 야, 어떻게, 주, 주, 머리를 박아서 주, 자살했나봐.
야, 이거 예산 일이 아니다. 이거 어떡하냐? 인간의 진화냐, 이게 바로. 아니, 잠깐만, 뭔 소리 하는 거냐? 아무튼 이거, 야, 이거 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우리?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우리 지금 튀잖아? 우리 무기징역이야, 자식아.
그러면 잡힐라고?
아니, 숨기자.
어떡, 어떡, 어떡하지? 숨기자고?
산 뒤에다가 숨기자.
이거를? 진호야, 할 수 있지?
어? 야, 우리 꼭 오늘 밤에 지금 바로 숨겨야겠다.
어?
야, 준비해. 야, 시체, 야, 시체 챙기고.
야, 이- 이쪽, 여기, 여기다 담가놓자, 여기다 담가놓자, 여기다.
야, 어? 아니야. 냄새가 너무 심할 거야, 그러면은.
그럼 어떡하지?
무조건 산 뒤에 버려야 돼. 야, 시체 챙기고. 야, 아씨, 야, 시체부터 챙기자. 우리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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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 야, 들어. 하나, 둘, 셋.
둘, 셋,
어, 어, 야, 야, 개무거워.
<laughs> 왜 이렇게 무거워? 야, 굳었는데? 야, 굳었어. 야, 어떡하냐, 이거?
야, 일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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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나 차 좀 갖고 올게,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좀 하고 내가 마련해 놓겠어.
어, 그래. 아씨, 무거워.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무겁냐? 이거 평소에 뭘 먹고 산 거야 도대체, 그지?
아, 모르겠다.
아유, 난리 났네.
어.
야, 그리고 렌트카가 뭐냐, 렌트카. 너 저번에 차 샀다지 않았어?
아, 야, 미안하다. 가오 좀 불었었다.
어우, 야, 이거, 야, 이거 잠깐만.
아우.
오르막길, 야, 잠깐만. 나 죽을 것 같다, 밑에서. 야, 어떡하냐.
아, 야, 좀만 힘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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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우, 어우, 허리 아파.
아, 아. 야, 야, 본 사람 없겠지?
어우,
야, 본 사람 없겠지?
없어, 없어, 없어.
아, 아, 무거워.
진호야, 좀 천천히 가줄래?
아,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clears throat> 아유,
아, 아, 오고 있네.
어유, 야, 지, 야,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 어, 아이고야. 야, 야, 이쯤에다 버리면 되겠다. 그치?
여기?
어, 여기다 버리자.
타야 되지. 그래, 알았어.
야, 버려, 버려, 버려. 야, 버려, 버려, 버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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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버리자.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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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려, 버려, 버려.
오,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버려. 야,
야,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막아놓자, 막아놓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버리고. 야, 막아, 막아, 막아.
캐놓을 테니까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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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빨리 거기다 막어. 빨리 거기다 막아놓.
야, 야, 덮어, 야, 덮어, 덮어.
빨리.
야, 야, 덮어, 덮어, 덮어.
바, 바보냐?
덮어, 덮어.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야, 막아, 막아. 아, 야, 진짜, 우리, 이거 진짜 걸리면 우리 진짜 큰일 난다. 그치? 오케이, 야, 됐어? 야, 됐다, 됐다.
음, 오케이, 됐다.
야, 야, 도망가자.
야, 완벽하다, 완벽하다. 어, 이거는, 이거는 명탐정 코난이어도 못 찾아, 그지?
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야, 그래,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야, 돌리야.
아, 오늘 참 사건 사고가 너무 많았지, 그지? 아, 극혐이었어.
야, 됐고. 야, 됐고. 일단 너는 저 피 닦아라. 알았지? 어?
알았어, 내가 마무리 짓도록 하겠어. 저거는.
어, 나는 좀 집 가서 쉴게, 알았지?
무슨 소리야?
아, 나 지금. 야, 이 자식아, 내가 쇼크를 먹었다고, 쇼크를.
너만 먹었어? 나도 먹었어.
알았어, 나 집 가서 샤워만 하고 올게. 기다리고 있어, 알았지?
빨리 와라. 안 오면은 어 바로 그냥 어, 찾아간다잉. 어.
알았어, 야, 야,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해라.
빨리 빨리 와야 돼.
어, 어.
어, 빨리 와야 돼.
아, 또 어디서 가출 소녀를 구하냐, 진짜. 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 아, 씨, 지하철 타고 가야 되네. 아, 힘들어 죽겠는데. 이래서 차가 필요한 거야. 아, 어, 뭐야? 근데 지하철에 왜 이렇게 사람들이 없어? 무섭게 시리. 아, 됐고, 빨리 가야겠다. 어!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야, 불이 왜 꺼져, 갑자기, 지하철이. 어! 또 꺼졌잖아! 어, 아무것도 안 보여! 저기요! 아무도 없어요! 어! 뭐야! 저 뭐야! 어! 또 불이 꺼졌잖아! 어! 뭐지? 어, 뭐야? 아, 내가 잘못 본 건가? 아, 제발 불이 왜 안 켜져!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어, 불 켜져. 어! 어, 뭐야! 뭐야! 아! 어, 뭐야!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지워지는 거야? 진호는 왜 이렇게 안 오고? 아, 일났네. 이거 왜 이렇게 언제 다 치우냐, 이거. 일이 많네, 일이 많아. 아따, 죽겠다, 죽겠어. 티. 뭐야? 뭐야? 문이 왜 열려? 진호냐? 뭐야, 또 문이 닫혀있네? 뭐지? 아니, 뭐야, 이게? 아니, 불이 왜 꺼져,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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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뭐야? 진호야, 장난치지 마라. 진호야, 넌 거 다 안다. 진호야, 잘못됐다. 살려줘라. 진호야? 어, 어, 불 들어왔네, 불 들어왔네. 어, 이거 벽이잖아, 근데. 어, 뭐야, 이거? 누구세요? 아!
나도 너희들 데리고 갈 거야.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귀도 일곱 번째 가출 소녀 편이 마쳤습니다. 자, 귀도 육 화에서 정답을 맞추신 분은요, 저에게 이메일을 보내주시면은 문화상품권 오천 원짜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당첨되신 분들 닉네임이 나올 겁니다. 이분은 꼭, 꼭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오늘 일곱 번째 퀴즈입니다. 과연 진호와 돌리는 어떤 사람에게 죽었을까요? 정말 쉬운 문제죠? 문상을 얻고 싶으면 댓글을 적어주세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일곱 번째 영상 가출소녀편을 마치겠습니다. 그럼 뿅!